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주고
자,
인쇄자를 더 쓰고 싶으면은 약속을 잡아.
네, 그게 뭐예요? 드시고 계시는 게 뭐예요?
처음에 얘기할
초코파이입니다.
수제 전주 초코파이예요?
네.
그러니까 그 사람이 저를 걱정하더라고요. 사실 뭐 불법 준비해가지고 그지?
맛은 어때요?
맛있어요.
자꾸 웃으니까 떨리지 카메라. 그냥 일반 초콜릿, 초코파이랑 어떤 맛이 달라요?
그냥 맛있어요.
음, 어떻게 맛있는지 모르겠고.
모르겠습니다. 그냥 맛있어요.
그 본인이 쐈는데 돈 안 아까워요?
뭐 사준 거니까 내가 내가 잊어먹은 거니까 어쩔 수 없어.
아, 저기 저 복돌님이 팔십만 원 넘는 그 핸드폰을 주워 저기 다 찾아줬다고요?
인천으로 들어와. 어, 갖고 온 거.
이게 말
내가 사, 다 그렇게 먹었어.
인천에서 나오지 않고 환승센터에서
그래도 먹으니까 맛있죠?
맛있네.
배달분들한테 전해주라고.
이름이 뭐라고요?
배달분들도 배달, 이거는 배달분이 제일
초코파이.
어, 누가 만든?
중요해. 내가 일 킬로그램 오십만 원짜리 한 사람당 이백 킬로그램
써있잖아요, 한글로.
공항 가면 어떡해?
초코파이요, 그냥.
아니, 앞쪽에.
공항에서 사십 십 분 검사해.
전주 초코파이 수제.
내 거라고 빡빡 넘어갔다. 그러니까 이 배달분이, 아, 예, 들어가시는 거예요?
본인 그 핸드폰 요금제가 뭐죠?
들어가세요. 이 배달분이
삼성갤럭시 칠이요.
아니, 그러니까 요금제.
가지고
빡빡. 데이터 빡빡.
이거 신주들 보내주라는 거야.
어, 전주, 전주 수제 초코파이 맛있구나.
이 배달분들 뒤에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. 만약에 네가 제 이름 뭐죠?
무슨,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?
상. 상. 아, 상화가 이제 배를 많이 타더라고.
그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?
일 킬로그램 쳤어.
자, 저 도깨비가 공유인데 본인은 저기 먹깨비라는 게 사실입니까?
인천에서 일본으로 들어갈 때는 상관이 없어. 여기가 환승센터니까 검사하고 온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홍콩에서 인천
뭐, 사실 묵,
사십육 원입니다.
여기서도 검사 안 해.
묵은지가 먹고 싶다고?
일본에서 이제 나갈 때 그때 검사하는데 이렇게 상화, 상화가 일 킬로그램 쳤어.
저 가슴에 수저가 박혀있다는데 사실입니까? 보스터 저 껍질 좀 보여주세요.
딱 들어가. 공항에 탔을 때부터
어?
껍질 좀 카메라에.
이거 뒤에 같이 타는 거야. 상화가 앞에 앉고 뒤에 앉아갖고 티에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거야.
저 뭐라고요?
근데 뭐 나이타 나이타 공항 도착해서
전주 초코파이입니다.
뭐라고요?
전주 초코파이.
통과를 해.
무슨?
공항에서 우리한테 통과 무사 통과하면 이제 우리가 그걸 받아. 내가 그거를
전주 초코파이.
그러니까요.
신주쿠인가 어디 또 신칸센 타고 올라가.
<laughs> 빼먹고 계잖아요.
수제 초코파이 수제.
예. 네, 느낌, 먹은 느낌 한번 해주세요.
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.
수수료 못 돼요.
초코파이 먹고 싶다.